면접관이 가장 열심히 채점하는 구간 궁금하시다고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을 반드시 봐주셔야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해커스에서 오픽을 가르치는 클라라입니다. Hi hi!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사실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면접관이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집중해서 듣진 않을 텐데 가장 집중해서 듣는 구간을 알려주세요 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면접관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어요. 어떤 걸 들으면 가장 효율적으로 단 기간 안에 빨리 채점을 할 수 있을까? 그거는 바로 롤플레이인데요. 그래서 저는 장담할 수 있습니다. 면접관은 롤플레이를 되게 열심히 들을 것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되는데요. 면접관은 롤플레이 잘 들을 수밖에 없는 게 롤플레이는 즉흥적으로 상황극, 연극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본인 실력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요즘에 가장 핫한, 시험에 잘 나온, 지난 한 달간 가장 잘 나온 롤플레이 질문들을 알고 있으면 시험에 훨씬 더 대비가 잘 되실 텐데요. 자, 그래서 오늘 알려드리려고 해요. 최근에 무엇이 시험에 잘 나왔는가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친구 커플 초대하기입니다. 자, 친구 커플을 초대하고 싶은데 우리 가족에게 전화해서 질문해 주세요 라고 하는데요. 이때 학생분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 중 하나가 우리 가족에게 전화를 안 하고 친구에게 전화해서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돼요. 친구가 아니고 우리 가족에게 전화해서 질문하는 것이다. 만약에 시험장에서 불안하시면 call이라든지 ask 다음에 누가 대상이 누군지를 잘 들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일 단계에서 친구 커플을 집에 초대하고 싶어요. 가족에게 전화해서 질문해 주세요. 이 단계에서는 친구 커플을 초대하려고 했는데 가족이 아파요. 감기에 걸렸어요. 그래서 감기에 걸렸어요. 나올 수 있고 안 나올 수 있고, 그래서 친구 커플한테 전화해서 미안해, 니네 뭐다 라고 하면서 두 가지 대안 제시를 하세요 라는 게 요즘 잘 나오고요. 그래서 일 단계가 질문하기, 이 단계가 질문 유형이고요. 그거 되게 잘 나오고, 삼 단계는 이 단계에 대한 당시의 경험인데 당신도 이렇게 친구와의 약속을 깬 적이 있냐 이런 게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요즘 친구 커플 초대하는 게 엄청 엄청 핫하고요. 두 번째는 은행 관련된 것입니다. 자, 은행 관련해서 무엇이 도대체 나올 수 있냐? 일 단계는 you want to open a bank account. 계좌를 열고 싶어요. So ask three or four questions. 질문 세네 가지를 해주세요. To a bank teller. 그래서 bank teller, 은행원한테 ask three or four questions. 질문 세네 가지를 해주세요 라는 거고요. 이 단계는 your card is stuck in the 에이티엠. 에이티엠에 카드가 stuck, 갇혀 있어요. 자, 그래서 call the card company, 회사에 전화해서 상황을 설명하고 두 가지 대안 제시를 해주세요 라는 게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삼 단계도 이 단계 같은 비슷한 문제가 있은 적이 있냐 이런 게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bank 관련해서도 매우 매우 잘 나온다 라고 알아주시면 되고요. 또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돌발 주제들 중에서 무엇이 가장 어려우신가요?
Recycling이 가장 어려우시죠? 근데 recycling이랑 role play를 접목시켜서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Amazingly difficult. 엄청 엄청 어려운데요. 일 단계에서는 you moved into a new house. 새로운 곳으로 이사 갔는데 you do not know about the recycling system. 재활용 시스템에 대해서 몰라요. So ask three or four questions. 세네 가지 질문을 해주세요. To the admin office. 관리사무소한테 질문해주세요. About recycling system. 재활용 시스템에 대해서요. 가 나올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게 나올 수 있어요. 새로운 곳으로 이사 가서 파티를 많이 열고 그다음에 garbage를 많이 가져다 버렸는데 your neighbors are complaining about it. 이웃들이 화가 났어요. 그래서 이웃들한테 미안하다고 하면서 대안 제시를 두세 가지 해주세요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되게 잘 나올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세 가지가 요즘 핫하게 잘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가 친구 커플 초대하는 거, 두 번째가 은행 관련해서, 세 번째가 recycling 관련해서 되게 잘 나온다 라는 거 알려주시고 답변 관련 팁 좀 드리도록 할게요. 학생분들이 보면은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생각보다 엄청 쉽거든요. 너무 어렵게 끌어가지 마시고 육하원칙 질문들로 답변하면 되게 쉽게 끝날 것이다. 아까 재활용 같은 경우도 Where is the recycling site? When is the recycling day? 이렇게 그냥 가볍게 답변하시면 되거든요. 육하원칙 질문만 넣어보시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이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두 번째 팁, role play 또한 만능템에 기대면 되게 좋다라는 거죠. 막연한 그냥 free talking 하실 것이 아니고 이 단계는 문제 생겨서 대안 제시하기니까 I can think of several options. 제가 몇 가지 대안을 얘기할게요. 이건 어떤 주제에서도 당연히 쓰실 수가 있겠죠. I can think of several options. Which option do you prefer? Do you have another option in mind? 이런 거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I can think of several options 한 다음에 대안을 이것저것 준 다음에 어느 걸 선호하시나요? Which option do you prefer? 한 다음에 Do you have another option in mind? 다른 대안 있으신가요? 이런 것도 말씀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role play에서는 무엇이 trending, 요즘 유행하는지를 반드시 아셔야 되는데 그걸 오늘 찝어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role play는 엄청 중요한 구간이고 당연히 면접관이 열심히 듣는 구간이기 때문에 꼭꼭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집중해서 공부해 주시고 입 밖으로 꺼내서 말하는 연습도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오픽 관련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열심히 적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오픽한 하루 되세요. Bye!